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켜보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악플을 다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저도 일단 틱톡을 하다 보니까 악플이 굉장히 많이 달리는데요. 저는 악플을 달리는 거를 굉장히 불쾌해하고 기분 나빠합니다. 그래서 맞대응도 하고. 제가 일단 악플 다시는 분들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은 일단은 뭐 대부분 익명이죠. 뭐 간혹가다 본인 실제 이름을 닉네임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래도 본인 얼굴까지는 공개를 잘 안 하세요. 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악플러 분들 중에 거의 극소수라고 볼 수가 있죠. <coughs> 이분들이 악플을 뭐라고 다냐? 뭐 뻔하죠. 그냥 이제 악플 영상 댓글에다가 가오 잡거나 막 센 척하는 거, 아니면 뭐 자기 친구 많고 인싸인 척하는 거, 아니면 논리적인 척하는 거, 뭐 이 정도로 간추릴 수 있다고 보는데요. 저는 뭐 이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드릴 건 없다고 생각하고, 제가 그 이제 악플 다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저도 이제 그러면 안 되지만 초등학교 6학년 때, 5학년 때 조금 친구도 없고 좀 이제 마음에 억압되어 있는 그런 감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제가 카카오 스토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익명 닉네임을 사용하면서 엑소 분들하고 엑소 팬분들을 안티였어요. 제가 이거 굉장히 엑소 팬분들하고 엑소님들한테도 죄송하지만 저도 그런 적이 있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하여튼간에 뭐 학생분들은 이제 학교에서 본인 뭐 말도 잘 못하시고 소외받고 가정에서도 소외받고 이런 부분에 대해 억압이 있고, 사회생활 하시는 성인분들은 이제 뭐 취직도 안 되고 자기 찾는 사람도 없고 사회생활에서 이제 문제가 있으니까 그 문제 있고 자기 마음속에 이제 열등감, 억압돼 있는 거, 그리고 자존감 낮은 거, 그리고 현실에서 할 수 없는 거, 이걸 넷상에서 익명을 사용해가지고 악플을 달고 남을 비방하면서 이제 본인의 자존감을 조금이나마 높이려는 그런 의도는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이제 굉장히 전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차라리 본인이 실제로 이제 말을 좀 잘하는 연습을 하시든가 대인 관계 능력을 기르거나 좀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하세요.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문이 닫아서 안 되지만 코로나 좀 잠잠해지고 사회생활도 하시고 이제 좀 사람들도 만나고 그렇게 좀 사세요. 그렇게 사셔야지 이제 저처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낮은 자존감을 악플로다가 승화시키려는 그걸 이제 저처럼 극복을 하셔야 돼요. 저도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뭐 보시면은 저는 굉장히 이분들 생각만 해도 짜증이 나는데, 그냥 악플을 다시는 분들께서는 본인이 이렇게 막 익명으로 해가지고 악플 달고 센 척 하시면은 남들이 보기에는 이제 와, 이 사람 멋있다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본인 말 잘한다고 생각할 수. 근데 그게 아니에요. 솔직히 일반적으로 저 포함해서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새끼 조찐따 새끼가 이거 어디 넷상에서 센 척하네 이렇게 생각밖에 안 되기 마련입니다. 예, 그건 누구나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그런 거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coughs> 예, 그냥 저는 이거 솔직히 뭐라 말할지 생각 안 하고 영상을 그냥 딱 누르고 할 말 생각해가지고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말이 정리가 안 되고 조금 어설플 수도 있긴 한데, 그냥 그래도 제 딴에는 이제 영상 키고 바로바로 말해보려고 이제 노력하는 편이니까 그거 조금 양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coughs> 예, 그냥 뭐, 이거 생각만 해도 또 진짜로 제가 틱톡에서 신고를 27번 먹었어요. 그게 다 악플러 분들한테 막 대응하다가 신고 27번을 먹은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부분 틱토커 분들이나 뭐 유튜버 분들이나 더 나아가서 연예인분들도 악플이 달리면은 그냥 무시하거나 대부분 그냥 죄송합니다 이러고 끝내잖아요. 귀찮아서, 상대하기 싫어서. 근데 그게 아니라 저처럼 이제 맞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이걸 신고를 하거나 고소를 하거나 심한 악플일 경우에, 아니면 저처럼 같이 욕을 하고 맞대응으로 받아치거나 그런 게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보기엔 악플러 분들이 계속 이제 연예인분들이건 틱토커, 유튜버 뭐 이런 분들이 악플이 달리는 거에 대해서 그냥 무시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합리화시키고 자기가 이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 정당화시키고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 이거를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악플 달리는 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대응을 하시고 얄짤없이 봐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냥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간만에 옷을 차려입었는데 이렇게 입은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한번 멋있어 보이고 싶었어요. 제 딴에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